어, 오늘 설교 제목인 실전은 무슨 뜻일까요? 어, 이 실전을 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을 받으십니까? 국어사전에 보면 크게 두 가지 뜻이 있는 듯 합니다. 어, 처음으로 보게 되면 실전은 어, 묘지, 고척, 어, 묘지, 고적, 내력 등 전해져 오던 사실이 알 수 없게 됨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어, 실전이 이렇게 되죠. 어, 잃어버리실 어, 전통전입니다. 또 두 번째 거는 이렇습니다. 어, 실전, 어, 실제의 싸움을 의미하게 됩니다. 어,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실전 경험이 많다라는 얘기를 하죠. 또는 어, 실전에 강하다라는 얘기도 하게 됩니다. 그런 걸 얘기를 할 때 바로 이 실전을 의미하게 됩니다. 실전에 강하다, 실전 경험이 많다는 말이 오늘 본문에 해당되는 말이라고 생각이 된 것 같습니다. 믿음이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믿음이란 교회 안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사회 속에서 또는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 속에서 그 믿음을 어떻게 적용하고 실천해 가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청년 때 또는 새신자 시절 열심히 믿었던 이들을 혹시 떠올리십니까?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것입니다. 정말 교회일이라면 발벗고 나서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정말 붙들고 나아가고 또 기도할 때는 열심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순수하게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던 이들을 어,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어, 우연히 만나게 되면 또 그 소식을 듣게 되면 그 신앙을 유지하며 잘 살아가며 성장하는 아름다운 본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있는 반면에 뭔가 달라진 모습을 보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교회 생활도 열심입니다. 교회 활동도 합니다. 나름 신앙도 지켜나가고 사회적으로도 위치도 잡고 있지만 실제 그 삶은 믿는 이 보는커녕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또는 지탄이 되는 경우들을 보곤 합니다. 신앙은 교회를 넘어 실제 삶에서도 적용되어야 됩니다. 이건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뜨겁게 외쳤던 사람이 그 목회자가 한 십 년, 이십 년 지난 다음에 자기 교회만 머물러 있고 또 뭔가 매너리즘에 빠져 있고 굳어져 있는 경우들을 종종 보곤 합니다. 또 그렇게 신앙이 좋은 것 같지만 실제 삶에 있어서 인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모관하고 문제가 있는 목회자나 성도들도 많이 봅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믿음은 좋을지 모르지만 실전, 곧 실제의 싸움에서 약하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부분들의 내용을 지적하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십일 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성도들을 부르면서 이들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보았지만 베드로는 성도들을 나그네라고 많이 부릅니다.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라고 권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베드로는 이들이 이제 나그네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실제 삶에서 나아가야 될지를 이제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 나그네라고 이야기를 해도 그 나그네의 삶이 무엇이고 또 나그네로서 어떻게 부지치며 살아가야 될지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다면 이름만 나그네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너희를 권하노니 하면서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얘기합니다. 본문을 보게 되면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무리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아직은 천국 도성에 우리가 이르러지 않았기 때문에 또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하게 순전하게 변화되진 않았기 때문에 우리 속에 뭐가 있습니까? 육체의 정욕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육체의 정욕은 어떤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까? 영혼을 거슬려고 있다라는 겁니다. 영혼이 즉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고자 하는 것과 육체의 정욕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부딪힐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를 들자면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어떤 돈이나 그 부분에 더 치중합니다. 또 세상에 대한 공의적인 측면, 공의를 이뤄나가기보다는 불의적인 방법을 통해서라도 내가 목적한 바를 이루고 싶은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바로 영혼을 거스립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싸워 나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또 그 육체의 정욕을 어떻게 행합니까? 본문을 보면 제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치 어, 맹견을 이 묶고서는 어떻게 합니까? 주인이 외출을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끈을 가지고 어떻게 하죠? 더 사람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입마개도 하고 끈을 잘 조절해서 튀어나가지 못하고 함부로 누굴 해를 끼치지 않도록 그 끈을 잡아놓는 것처럼 우리들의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며 우리 욕망과 잘못된 그, 그것을 제어하는 그 노력이 우리들에게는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그렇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이 절에 의하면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며 하나님 뜻대로 사는 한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이런 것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 중에는 우리들을 비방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렇게 살아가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이 어떤 때 우리들을 비방하고 우리들이 선하게 행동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뜻을 왜곡하고 비판하고 또 헐뜯는 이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들에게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면 어떤 모습을 보이겠습니까? 우리가 저들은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르게 살아가는구나라는 것들을 느끼며 또 인정하는 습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컨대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다니엘이 너무나 선하게 행동을 하니까 어떻게 행합니까? 사람들이 헐뜯으려고 다니엘을 모함하려고 여러 가지 조사를 해보니까 어떡합니까? 아무것도 비방하거나 헐뜯거나 불의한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유일하게 걸리는 게 뭡니까? 신앙의 문제를 건드리면 되겠구나. 결국 뭡니까? 그들도 다니엘의 신앙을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선하기 때문에 그 문제 갖고는 그 문제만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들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보게 되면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우리의 선한 일을 보는 그 수준으로 우리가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 날에 어떻게 됩니까? 오시는 날에, 주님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합니다. 우리가 그들이 당장은 그들의 속내를 숨기고 어떤 때는 부러워서 우리를 헐뜯느라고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함에도 모함을 하지만 결국은 어떡합니까? 마지막 날에는 그들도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저렇게 살 수 있었구나 라고 고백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일들은 지금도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다 보면, 선하게 행동하다 보면 그들도 야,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르구나. 가끔 그런 친구들 보신 적 있습니까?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저야 이제 문, 그, 어, 목사라는 타이틀이 붙으니까 더 그렇긴 하겠지만, 문목, 아, 문목 있는데 이런 거 하면 안 돼. 막 그렇게 동창들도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뭡니까? 그들에게는 걸림돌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종종 그런 경우들 있죠. 어느 사람이 직장에서 열심히 다니긴 하는데, 열심히 교회 생활도 하고 하는데, 주변 동료들이 뭐라 그럽니까? 예, 예를 들면 철수라면, 철수가 믿는 하나님이라면 난 안 믿어. 뭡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흐트러 놓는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의하면 이제 그 구체적인 방법들이 나옵니다. 앞서까지는 원칙적인 측면이 있다면 이제 실제적으로 나그네 같은 삶, 또 선한 삶을 살기 위한 방법이 나옵니다. 십삼 절엔 이제 인간의 특별히 제도에 대한 얘기 나오고 있고 세속 지도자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들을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이걸 보게 되면 가끔씩 옛날에 뭐 박정희 때나 그때 독재 때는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죠. 이 구절을 가지고 또는 로마서 십삼 장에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에게 굴복하라 그런 구절을 통해서 자, 그들이 악하건 불의하건 간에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 이게 불의한 법이라도 하나님이 맡기셨으니까 순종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곤 했었습니다. 본문은 그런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우리가 나그네 같은 삶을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근데 이 세상의 통치나 운영하는 방법을 누구에게 맡깁니까? 세상 권력자에게 맡깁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알건 모르건 간에 이 세상의 기본 질서를 유지하게 하기 위해서 누구에게 맡깁니까? 왕을 세우게 하시고 권력자나 이 어떤 정부 관료들을 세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여러 가지 성격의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잘못된 행위를 한다 할지라도 기본적인 원칙 속에서 나라를 운영하는 원칙은 동의해 줄 필요가 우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지금 왕이나 보낸 총독에게 그 복종하라는 얘기입니다. 특별히 총독에 대한 것을 잘 보십시오. 십사 절에. 이 총독이 하는 일이 뭡니까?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 그럼 이들에게는 복종해야 됩니까? 복종해야 됩니다. 문제는 어디에 있습니까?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해 보냈는데 그 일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특별히 우리 민주주의 국가 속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건의하고 바꾸려고 노력하는 일이 해야 될 필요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기 때문에 사회활동을 하면서 이것을 바꿔나가려고 노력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단지 어떤 때 나랑 정치적 색깔이 다르다는 이름으로 쉽게 비방하거나 비난하는 것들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거죠. 기본적인 순종은 행해 나가면서 이것을 바꿔나가는 노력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또 더더군다나 이런 어떤 제도나 법 자체를 하나님의 법이 우선한다 그러면서 너무 무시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예전에 교회에서 무슨 건물을 지을 때나 뭐 기도원 같은 거를 세울 때 그 법보다는 자기들 원칙 속에서 불법을 행하면서 그걸 증축하거나 그런 경우도 종종 있지 않았습니까? 요새는 모르겠는데.
결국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물의를 일으킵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기본적인 법. 하나님 이 세상에 주신 법을 지켜나갈 필요가 교회나 성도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무엇입니까? 잘 보시면 십삼 절에 인간의 모든 제도를 누구를 위하여 순종합니까? 주를 위하여 순종합니다. 곧 우리가 순종하고 어떤 왕이나 어, 관료들한테 순종하는 것은 그들의 법을, 이 세상 법을 따르는 것은 그들이 두려워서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 명심해야 됩니다. 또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라고 십육 절엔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어떤 권력에 순종하거나 그 법을 따르는 이유는 우리가 그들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두려워서가 아니라 뭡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지킬 자유 또 그것을 거부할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의 종과 같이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일을 할 자유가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하게 살기 위해 우리가 포기해야 될 것을 포기하는 노력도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기독교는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행할 자유가 있느냐 없느냐. 만일 어느 사람이 행할 자유가 없는데 안 하는 건 뭡니까? 못하는 거죠. 예컨대 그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강아지가, 기르는 강아지가 내 손을 자꾸 물어요. 또는 고양이나. 근데 내가 그 강아지나 고양이가 문다고 해서 너 그러면 되겠어 라고 막 야단하고 몽둥이를 들었다고 쳐봅시다. 두려워서. 그거는 주종의 관계가 바뀐 것이죠. 그런데 아주 조그만 강아지 한 마리가 자꾸 자꾸 씹는다고, 거의 새끼 강아지가. 그렇게 씹는데 아유 그래 내가 봐준다 하면서 툭툭툭 건들면서 놀고 있다라면 바로 내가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를 그냥 용납해 주는 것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때 권력에 대해서 그런 담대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두려워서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앞에서는 권력에 대한 부분들, 계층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했다면 십칠 절에서는 이제 관계적인 측면으로 좀 더 넘어갑니다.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을 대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뭇사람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을 얘기합니다. 이 모든 사람이라는 건 무엇을 얘기합니까? 예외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남을 판단함으로 사람을 구분짓곤 합니다. 그런데 사람관계의 가장 첫 번째 법칙 중에 하나는 내가 만나는 사람이 누구건 간에 그 사람 자체에 대해서는 존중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어떤 때에 살인을 행하거나 죄를 범하고 또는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나와는 다른 정치 성향을 서로 가져서 부딪히는 경향들이 있다 손치더라도, 문화적 칼라가 달라서 여러 가지 용납하기 힘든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문화적 칼라나 그런 것들은 쉽게 수용이 안 된다 할지라도 한 가지 존중해야 될 게 있죠. 뭡니까? 그 사람의 가치 자체를 인정해야 돼요. 인격 자체를 무시하는 오류는 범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어떤 때 어느 사람이 범죄했으면 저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분명히 엄벌하고 그것을 고쳐나갈 필요는 있지만 그 사람 자신을, 인격을 무시하거나 그 사람을 완전히 도외시해버리는 경우들은 조심해야 될 일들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또한 특별히 형제를 사랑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에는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공경함으로 나아갈지 모르지만 형제들과의 관계는 무엇입니까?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교회 내에 분열이 있거나 다툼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공동체의 모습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형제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가 나와 다르다 치더라도, 서로 의견이 다르다 할지라도 의견 때문에 다툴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기본적으로 공동체를 깨며 상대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누가 뭐래도 그것은 잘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또 이렇게 행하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출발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사람들을 공경할 수 있고 형제를 사랑합니다. 십칠 절의 마지막은 또 왕을 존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서 왕에 대해서 그 순복하고 복종하지만 그것이 그냥 그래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내가 너 미워도 그냥 내가 순종할게 라가 아니라 존대할 수 있어요. 그의 권력을 존중하고 인정해야 됩니다. 진정한 섬김의 모습은 바로 이런 것이죠.
왕만이 아니라 어떤 때 우리에게 우리가 싫어하는 직장 상사도 그럴 때가 있죠. 미워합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그의 일하는 스타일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지 모르지만 상대에 대한 존중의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물론 쉬운 것은 아니죠. 이제 십팔 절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범사에 두려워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행합니까? 직장에서 있, 있게 되면 직장 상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얘기는 달라집니다. 무엇입니까? 그들의 기준은 주인이 평가나 주인이 어떻게 바라보는, 상관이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들의 눈이 보고 있느냐 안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죠. 최근에 모 국회의원이 그 국회 그 감사장인가 거기서 게임하다가 걸린 적이 있었죠. 재미난 건 그 사람이 이전에도 그 똑같은 일이 있어서 벌써 두 번째라고 얘기합니다. 다시는 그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한 것이 벌써 두 번이 됩니다. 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사람이 왜 그랬을까요? 카메라가 찍고 있는 걸 알았다면 절대 그러지 않았겠죠. 범사에 두려워하고. 우리 영역은 그저 주인과의 관계 속에서 보여지는 영역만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누가 보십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특별히 십팔 절 후반의 얘기는 좀 재미납니다. 주인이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항상 좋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죠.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쉽지 않죠, 어떤 때는. 그런 이들조차도 따르는 것. 그러니까 범사에 순종하기, 범사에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들 대상이 어떤 사람이냐에 관계없이 우리는 그들을 존중할 수 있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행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역시 이것이 그렇게 순종하는 이유가 누구 때문에? 그 주인 때문에 넘어서 우리는 주 안에서 순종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행해도 우리가 이렇게 행함을 통해서 어떤 때 칭찬을 받고 아, 이 세상에 인정을 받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 이십 절은 바로 그런 부분에 대해 나옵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워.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이 욕을 먹고 문제를 일으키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서 아, 왜 나를 인정해 주지 않느냐, 왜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인데 인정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최근에 예배 중단 문제로 인해서 이슈가 되어졌을 때 사람들이 종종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교회나 목회자가 그렇게 항의를 합니다. 우리에겐 예배가 가장 중요하다. 그런데 왜 존중해 주지 않아요? 근데 당시만 하더라도 교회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확진자가 퍼져갔습니까? 바로 여기처럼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매를 맞고 참는 게 아니라 항의했죠. 그러니까 누가 인정을 해주겠습니까? 우리는 좀 깨어나야 됩니다. 오히려 이런 모습보다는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또 이십 절에서도 또 역시 후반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워. 우리가 세상에서는 어떤데 부당하게 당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여기십니까? 아름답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이 나를 아름답게 여기신다는 그 생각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나가나요? 지금 당장 내가 보상을 받아야 되고 억울함으로 치를 떱니다. 하나님이 내가 부당하게 당할 때 오히려 나를 아름답게 여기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에게 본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의하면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습니다. 우리만 부당하게 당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분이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습니다. 종종 지도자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죠. 무엇을 행하고 무엇을 섬기라고 얘기하는데 자기는 안 행해요. 요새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민감해서 뭔 정부에서 지시가 내렸는데 관계 장관이 그 법칙대로 자기는 안 하고 예외로 놓으면 어떡합니까? 불일 듯 일어나고 뭐 당장 사퇴하라고 얘기를 하죠. 왜 그렇습니까? 마땅히 본을 보여야 될 사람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자기가 희생하지 않으면서 남에게 희생한다고 하자라면, 남에게 희생하라고 하면 그들은 반발할 수밖에 없겠죠.
주님이 우리를 나그네와 거루 같다라고, 거류민 같다라고 얘기하시는데, 또 정말 고난을 받고 참으면 하나님이 아름답게 여기신다고 했는데 누가 먼저 그렇게 행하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 우리가 주, 주를 쫓게 하기 위해서. 이래서 이십이 절, 이십사 절은 바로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것을 보여줍니다. 빌라도의 법정에서 모욕을 당하고 채찍질을 그 당하는 그 모든 것을 그냥 감수하셨습니다. 주님이 힘이 없으셔서 그것을 받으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당장 열두 영이라도 되는 군대들을 모아서 그들을 싹쓸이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게 하셨습니다. 왜? 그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힘 있는 주님도 그렇게 그 모든 것을 감수하셨다는, 또 그 본을 보이셨다는, 우리도 그 길을 걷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더더구나 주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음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주님이 거기서 그냥 나는 이거 못 감당하겠다라고 이야기하셨다. 받으셔야 될 거부하셨다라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없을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걸으셨기에 우리가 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기에 우리가 부활하는 것처럼 우리가 고난을 감수할 때 주님 우리를 복되다 여기실 것이고 우리에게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과거에는 어떻게 살았는지 모릅니다. 예전에는 육체의 정욕을 따라고 싸우고 다투었을지 모릅니다. 이십오 절은 그래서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로 돌아왔느니라. 지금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목자 되신 그 주님이 있기에 우리는 나그네지만 나그네가 아닙니다. 분명한 목적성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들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들의 삶에서도 실전에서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제가 실전의 두 번, 첫 번째 그 의미가 또 하나 있었다 그랬었죠. 어느 고족이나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것이 어떤 연유를 가졌는지 잃어버렸다. 근데 요새 교회의 모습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성도들의 모습이 그런 것 같습니다. 좋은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기억상실증과 일종의 치매 같습니다. 잃어버린 자에게는 실전의 싸움에서 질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으로 우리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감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